진다. 제가 오늘은 크리스 각성 나온다는데, 자, 일단은 거꾸로 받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사 여러분, 지엠 에반입니다. 이번 테, 이번, 이번에 진행할 칠백칠십칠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실 것이었습니다. 델론즈 다음으로 각성하는 세븐나이츠 바로 지옥의 군주 크리스입니다. 오늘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그 여러분께 그 내용을 소개해드리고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크리스 경우 리메이크 할 때마다 애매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크리스의 기본의 성능이 좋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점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크리스는 다른 여러 영, 다른 여러 영웅들 리메이크 각성이 진행되면서 특정 컨텐츠를 제외하고 사용하기가 까다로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리메이크 통, 통해 제 일곱 번째 세븐나이츠 크리스가 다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각성된 크리스, 각성을 통해 어떤 모습을 돌아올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메이크 업데이트 일정으로 확정됐으며 스킬의 성능, 성능은 용사 여러분께 어, 의견 및 고민을 통해 밸런스적으로 문제가 있다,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발동, 발동될 수 있습니다. 마왕 크리스 각성 기준 첫 번째, 아니, 첫, 자신의 두 번째 공격 카드마, 공격마다 아군 생명력이 삼십 회복됩니다. 음, 추가적으로 기본 공격 시 속공과 치명타가 적용되며 높은 확정으로 공격한 상대에게 즉사 효과를 부여합니다. 상대, 상태, 상대가 상태 이상 면역일 경우 백 퍼센트 피해 추가로 입힙니다. 상, 자신에게 막기 효과와 마, 상태 이상 면역이 사 턴간 부여되며 자신이 죽었을 때 불상사들을 세우다가 사 턴째에 적군 전체가 삼백 데미지를 주고, 주고받습니다. 어둠의 일격, 재사용시간 육십구 초. 와, 각성 크리스가 이렇게 되네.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백이십오 퍼센트 물리 피해를 네 번 입힙니다.
어, 추가적으로 관통, 아니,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며 상대에게 즉사 효과를 부여하며 약간 확률적으로 즉사 효과 한 번 더 부여합니다. 상태 이상, 상대가 상태 이상 면역일 경우 백 퍼센트 피해 추가로 입힙니다. 어둠의 속삭임 재사용 시간 칠십사 초. 어, 어, 적군 전체에게 육십 퍼센트 피해 세 번을 입힙니다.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며 확률적으로 즉사 효과를 부여합니다. 상태가, 상대가 상태 이상 면역일 경우 백 퍼센트 피해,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마왕 각성, 각성 사용 스킬. 마왕으로 변신하여 싸웁니다. 어, 자신에게 상태 이상 면역 이 턴간 추가적으로 부여되고 기본 공격 시 높은 확률적으로 즉사 효과를 부여합니다. 불사 상태에서 변신할 때는 생명력을 모두 회복하고 변신 싸웁니다. 추가 변, 변경사항, 기존 스탯 소폭, 소폭 상승 및 속공 상승. 이상 기본 구성과 변화 후 구성입니다. 아래 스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요 기술 지속 효과입니다. 이건 님들이 다 이렇게 일시정지해서 보시고 이렇게 다 정지해서 보시고 여기도 보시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각, 그 각성 크리스 그 모습을 안 보여주네요. 아쉽게도 아쉽게도 그거는 안 보여주니까 현지 이상은 기본에 뜨고서 공식 카페 이렇게 있습니다. 바이바이. 이제 그 각성 크리스가 나오니까 오늘이 오월 일일이에요.